와, 1등이 바뀌었어, 1등이 바뀌었어.
제발 신이시여 저는 안 걸리게 해주세요.
자, 제이트이님. 과연 누가 1등? 아!
안녕, 유튜브 구독해.
오늘의 컨텐츠 구슬게임. 간단하게 룰부터 설명하면 시청자와 뽀구미가 닉네임을 걸고 구슬을 굴린다. 만약 시청자가 1등을 할 경우 뽀구미가 정해주는 닉네임으로 변경하며 1,000원을 후원하면 닉변을 막을 수 있다. 뽀구미가 1등을 할 경우 꼴등에게 치킨 기프티콘을 준다.
만원빵 가죠.
아, 그래, 오케이. 만원빵으로 가자.
금액이 커지니까 슬슬 무서워요.
아, 근데 존나 큰 거 좀 이따가 좀 막판쯤에 존나 큰 거 서로 걸으실? 존나 재밌을 것 같은데?
2호 선발전 가자.
<laughs> 이러고. 선발전 아니에요. 너무 더럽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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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딨어, 어딨어. 뭐야, 다 어딨어. 아, 제프주님 지금 1등으로.
좀만 더 키워도 작아.
자, 한달사라님. 제프주님 2등으로 가시고 계시고요. 근데 아직은 모릅니다. 아직은. 제프주님 속도가 빠른데요? 와, 한달사라님. 와, 개빨라. 야, 이거 못 이길 것 같은데? 나 1등 지금 바뀌었고. 아, 죽었다, 죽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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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죽으신 거구나. 아, 제프주님이 1등을 달리고 계시는데요! 아, 이거 내려가야 되는데? 내려가야 되는데? 야, 내려가야 되는데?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과연! 아, 1등 한달사라님! 빙수당과! 과연! 빙수당 1등 했어, 지금! 몰라, 몰라, 아직 몰라. 한달사라 너무 빠른데? 한달사라 죽었다! 민트님, 제프주님, 제프준 안 죽어. 아, 방금 죽었습니다. 민트님이 지금, 과연 여기서, 민트님 과연! 아, 우리 민트님이 1등을 하셨습니다. 이분은 보구미 편도결석 냄새.
민트색 뽀구미 겨털.
아, 진짜 너무 싫다. 몇 등 지목하시겠어요? 28번이라고 하시네요. 아! 야, 우리 채팅 매니저 어떡해! 나, 예?
뽀구미 채팅 졸개일.
뽀구미 채팅 졸개일?
뽀구미 겨드랑대.
아니, 이거 개너무한데? 후원 안 하면 강퇴로 갈게요. 이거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이제 이분 채팅 칠 때마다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잠깐만. 우리 매니저 닉네임 이거 어떻게 나한테 찌들었어.
여러분 조심하세요. 참여하실 때. 어떤 것이 될지 모르기 때문에 조심하세요. 자, 갑니다! 야, 졸라 빨라. 야, 졸라 빨라. 얘네 졸라 빨라! 아, 뽀구미 목주름 100만 개는 뭐야, 닉네임 저거, 이씨. 자, 데블로님이 지금 1등 하시고 계시는데요. 과연 안 넘어지고 계속 1등을 유지할 것인가? 너 지금 살아남으려면 여기서 걸려줘야 돼. 아, 1등이 바뀌었어요! 졸구리 탱구리! 과연 1등! 1등이! 1등이 과연 누구? 와! 쪼꾸! 구리님! 와, 쪼프 구리님이 1등을 하셨습니다. 아, 몇 등 뽑으셨어? 30번? 아, 30번이라고 말씀하셨네요. 자, 과연 30등은 누구일지? 라갈브 JMT님인데, <laughs> 네, 당신 맞아요. 예, 아쉽게도 당신이 걸리셨습니다. 예. LA 갈비 JMT야? 나 이게 뭔 말인가 했네. 아. 자, 다음 LA 갈비 JMT님은 뭘로 하실래요?
야갈비보단 명륜진사갈비.
<laughs> 정류. 아니, 이게 존나 웃기네. LA 갈비 존맛탱인 사람한테 명. <clears throat> 이 룰대로는 여기까지 하고 딱 이제 막판으로다가 뽀구미 1등 시에는 꼴등이랑 인스타 마팔. 너네가 1등 하면 뭐 할래? 뽀구미한테 연애 편지 A4 기준 글씨 크기 20폰트로 두 장 꽉 채워서 투게더에 올리기. 진짜 연애 편지여야 함. 아, 한 장으로 해? 아, 오케이. 한 장 할게요. 3, 2, 1, 땡! 자, 갑니다! 소도님이 지금 1등으로 달리고 계시는데요. 아, 뽀구미는 여기 중앙에 있고요. 소도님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아, 여기 빠지는 거 아니야? 빠지는 거 아니야? 아, 나이스! 자, 와, 1등이 바뀌었어! 1등이 바뀌었어!
제발 신이시여, 저는 안 걸리게 해주세요.
자, 제이트이님. 과연 누가 1등? 아!
어, 아, 뭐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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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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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 마! 야, 뭔가 잘못됐어! 아, 뭔가 잘못됐잖아! 아니야, 아니야, 나 진짜 1등 하기 싫은데! 아, 진짜 이러지 마, 진짜 왜 갑자기! 아, 진짜 에바야! 아니, 나 3등인 거 에바야! 아니, 진짜 개오반데, 진심으로? 아, 나 진짜 제발, 진짜 졸리니까 제발! 아, 진짜 제발! 어, nice, nice, nice! Nice! 나! 와, 우리 포니13님이 걸리셨습니다. 만약에 썼는데 안 설레면 <laughs> 영구배 나자.
아, 아쉽다. 구미한테 고백 갈기고 5만원 쓸 수 있었는데 너무 아쉽다.
아유, 또 이렇게 내가 써달라고 한 적은 없는데, 자기가 연애 편지를 막 쓰고 싶다고 해가지고, 제가 또 연애 편지를 읽어드릴게요. 안녕, 구미야. 내가 널 좋아한 지 121일이 되었네. 너가 옛날에 피자를 먹으면서 개골개골 그러던 게 이게 언제야? 귀여웠어. 그러니까 아마도 그때부터 좋아했던 것 같아. 연애 편지로 사행시 쓰셨어요. 연기로 너에게 말하는 게 아니야. 애정어린 이 말을 항상 숨겨왔어. 편지로 이렇게 너에게 표현하려 해. 지금 이걸 읽는 순간부터 나와 사귀자. 야씨, 이건 좀 잘했다. 야, 이거 사행시는 좀 잘했다. 아, 내 말이, 나도 하고 싶은 말이 이거야. 재미로 하자니까 이걸 진심을 써왔어. 이때다 싶어가지고 사행시까지 써왔다니까. 아, 나 진짜 미쳐버리겠다. 근데 저는 어쩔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저는 포니님이 그렇게 진심을 다해서 편지를 썼지만 저는 포니님의 마음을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죄송해요. 제가 가만히 있어도 인기 많은데 이렇게 투게더에다가 연애 편지까지 쓰는 분들은 좀 약간 부담스러워가지고 강퇴시킬게요. <laughs> 이해해 주실 수 있죠? 무서워서 강퇴시킬게요.